오늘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여러분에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 금요 기도회를 한다는 것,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한다는 것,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오늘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서로 합심하기 위하여 우리는 모여야 한다는 거죠. 실제로 우리는 예배의 순서를 통해서 한 찬송가를 함께 부르죠. 그래서 같은 곡조를 질서 있게 부름으로써 우리는 하나의 찬송을 합니다. 두 개의 찬송을 하지 않죠. 한 선교를 통해 같은 말씀을 듣습니다. 같은 신앙 고백을 하고요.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더욱더 하나가 되기를 힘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배의 각 부분들을 살펴보면, 각 내용들을 천천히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그 예배의 목적 자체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한 거룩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의 모습은 우리 하나님의 이런 속성을 너무나도 잘 반영하죠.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너무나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서로 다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투지 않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의 큰 일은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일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다면 하나님과 다툼이 있다는 것밖에 얘기가 되지 않겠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보내신 성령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상관 있는 자들, 하나님의 인맞은 자를 택하신 자들에게만 들어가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구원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이로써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성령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안에서만 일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또 어떻죠? 그 모든 계획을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안에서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사실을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라는 것, 우리가 교회로서 성전으로서 완성되어져 간다라는 것은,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간다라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이러한 하나된 모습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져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먹고 마시며 즐거이 노는 것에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러한 크신 경륜 안에서 말씀과 기도와 복음 선포하는 것에 하나님의 큰 일인 구원에 대해, 구속사에 대해 하나가 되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며 오늘 사도들에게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동일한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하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위협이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겨우겨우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4장 18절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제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것은 오늘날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똑같은 영적인 원리로 우리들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의 각박한 환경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데 바쁘게 만들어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바쁘게 만들어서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위협을 가합니다. 점점 더 시대는 예배에 나가기가 쉽지 않고 말씀을 함께 공부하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죠. 사도들이 감옥에 갇혀서 그 생명의 위협을 받듯이 오늘날의 세상도 동일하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건드려서, 즉 생명의 문제를 건드려서 우리를 여전히 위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자리에 있다면 오늘도 우리는 이 사도들과 동일한 위협을 오늘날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사도들의 선택에 주목을 해봅니다. 사도들의 선택은 세상에 지며 세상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소리 높여 찬양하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그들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24절을 보게 됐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네, 그렇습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또 그들은 한 마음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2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함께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한 목소리로 기도하였습니다. 29절부터 30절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그들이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한 목소리로 찬송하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그치게 되었을 때 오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31절의 역사인 거죠. 빌기를 다함에 그 모든 힘을 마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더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으시고 우리를 한 교회로 부르시는 이유는 바로 이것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이룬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기도하는 이러한 모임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분명하게 드러내시고 기도하는 자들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하시며 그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모이기를 폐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모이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복음 전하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됨의 비밀을 이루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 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함께, 세상도 함께 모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세상의 고난들과 관리들이 함께 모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일을 위해서 그들은 함께 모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은 생각과 같은 뜻을 가지고 역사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였고, 그리고 오늘날에는 교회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함께 모였을 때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함께 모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그 뜻을 모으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성령이 충만하여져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교회의 하나됨의 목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오늘날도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며 함께 모여 기도하라 하시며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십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아직도 개인주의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노력해야 할 것은 더욱더 한 말씀을 듣기를 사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같은 일을 똑같이 하고 있는데 서로의 마음이 다릅니까? 이 사람과 저 사람의 마음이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달라 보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더욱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됨의 비결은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포리교회 가운데 정말 이러한 일들이 왕성히 일어나는 축복이 하나님 안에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저희가 더욱더 이러한 일들을 위하여 함께 힘쓸 때 비로소 저희들의 모든 분열됨과 모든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큰 일 안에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일을 통해서 사도행전은 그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됐다라고 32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오늘 포립교회 가운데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주님의 일들이 저희 가운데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기 위하여 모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 위하여 모이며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욕망을 더 이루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하나가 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무엇을 통해서 승리해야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함께 모여 하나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함께 모여 같이 기도하는 것 외에는 이 모든 것들에서 이 세상에서 저희가 신앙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사오니 주님, 저희들 가운데 모든 하나 되지 못하는 마음들을 주님께서 제거하여 주시고 저희들 이 일을 위하여 더욱 하나 되기를 힘써서 저희들 끝까지 교제하며 나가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